본문의 말씀은 이사야서의 마지막 결론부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육십오 장에서 바벨론에 있는 유다 백성들을 두 부류로 구분한 적이 있습니다. 즉 한 부류는 바벨론에서 믿음을 지키는 신실한 부류이고 또 다른 부류는 포로 생활을 하면서도 여전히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믿음을 저버리며 우상을 숭배하는 부류입니다. 선지자는 이들 가운데 전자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입어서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지만 후자는 결코 구원에 이르지 못할 것이라고 예언을 했습니다. 아, 이런 분위기는 본문에서도 계속이 되는데 본문에서 하나님은 이전의 내용을 다시 한번 반복적으로 말씀하시면서 믿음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자는 아브라함의 혈통과 상관없이 결국 구원을 상실하게 될 것이고 믿음을 지키는 자는 이방인이라도 구원의 반열에 들어오게 되리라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유대인과 이방인의 차별이 없습니다. 그 대신 하나님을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 두 부류가 있을 뿐입니다. 선지자는 이제 본서 대단원의 막을 내리면서 장차 복음 시대가 도래할 때 온 세계에 복음이 편만하게 될 것을 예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 마지막 날 복음을 듣고 구원에 이르는 자와 그렇지 못한 자들이 겪게 될 운명에 대해서 생생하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런 선지자의 예언은 우리가 마치 사도 요한의 계시록을 읽는 듯한 느낌을 줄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 매튜 헨리는 이사야 선지자의 메시지를 살펴보면 유대인과 이방인의 차별이라고는 결단코 찾아볼 수 없다. 다만 우리는 여기서 신자와 불신자의 구별만 찾아보게 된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 이제 본문을 통해서 구약의 위대한 선지자 이사야가 외친 복음의 메시지를 들어보겠습니다. 첫째, 하나님 믿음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유대인들의 성전 건축을 막으라 하셨습니다. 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내가 안식할 처소가 어디랴? 아, 이는 얼마 후에 유대인들이 본토로 귀환하여 성전을 재건할 사실을 염두에 두신 말씀인데요. 즉 당신에게 갖은 죄악을 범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은 본토로 돌아가서 성전 건축에 참여하지 못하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아, 그 이유는 이들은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 같으면서도 바벨론의 우상을 섬기고 부정한 식물을 희생제사로 드리며 교만하고 가증스럽게 행동했기 때문입니다. 아, 여러분, 하나님은 이런 형식적인 신앙, 위선적인 신앙, 외식적인 신앙을 가진 자들에게 교회의 문, 은혜의 문을 닫으십니다. 아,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세요. 그것은 그들이 위선적이기 때문입니다. 잘못했으면 잘못했다고 회개하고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그렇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야 되는데 그것을 가리고 위선적으로 가식하고 그렇게 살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이들에게 성전 건축을 막으셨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하나님은 신실한 유대인과 이방인을 차별 없이 부르신다 하셨습니다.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들아 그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르시되 너희 형제가 너희를 미워하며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쫓아내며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영광을 나타내사 너희 기쁨을 우리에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라 하였으나 그들은 수치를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당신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당신의 경고에 두려워할 줄 아는 신실한 유대인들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이들은 새로운 유대 나라를 건설하는 일에 부름을 받고 동참하게 됩니다. 정말 바벨론 포로 생활 가운데서도요, 끝까지 믿음을 지킨 유대인들은 본토로 돌아와서 새로운 나라 건설에 참여하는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요, 유대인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신실한 여러 이방인들도 포함되었습니다. 이들은 모두 다 함께 새로운 성 예루살렘을 건설하고 그 가운데서 큰 기쁨과 위로와 평강을 얻게 됩니다. 아, 이는 하나님의 원대한 구원 계획의 한 부분을 가르쳐 주는데, 즉 하나님은 순종하는 유대인뿐만 아니라 신실한 이방인들까지 구원의 자리로 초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을 통해서 당신의 거룩한 나라를 건설하고 확장하기를 원하십니다. 바로 이 일에 우리 이방인 된 성도들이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영광스러운 대열에 참여하게 된 것을 감사하고 찬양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하나님은 택한 백성이 제사장과 레위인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 나는 그 가운데에서 택하여 제사장과 레위인을 삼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원래 제사장이나 레위인은 유대인들 가운데서 선택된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평생 동안 하나님 가까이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헌신하도록 부름받은 자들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당시 이스라엘이 무시하고 야만인 취급을 하던 민족들을 제사장과 레위인으로 삼으신다고 하셨습니다. 아, 이건 뭐 이스라엘에게 정말 어, 깜짝 놀랄 만한 일이었죠. 그뿐만이 아니라 이후에 더 크신 축복을 주셨는데 그것은 레위인으로 부름받은 자들은 이십이 절에 그와 그 자손의 이름이 새 하늘과 새 땅에 항상 머무는 축복을 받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새 하늘과 새 땅이라고 하는 것은 일차적으로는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해서 새로이 건설되는 새 예루살렘을 가리키지만 궁극적으로는 영원한 하늘나라에 건설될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자들은 타락하고 부패한 세상이 완전하게 재창조되고 악인들이 완전히 멸망한 후에 건설될 새로운 하늘과 새 땅, 새로운 세상에서 영원토록 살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이십이 절에 그 이름이 항상 있다는 말의 의미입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내가 지을 새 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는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바로 이런 축복이 우리 성도를 향한 축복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는 성도들은 이 땅에 들어가서 살아야 할 백성으로 거룩하고 성결함을 지키며 살아야 하겠습니다.